꼬마꼬마 곰비입니다. 오늘은 절벽 끝쪽에 나무를 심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원래는 절벽 바로 끝에는 나무를 심지 못하고 한 칸 띄워놓고만 심을 수 있죠. 이렇게 어느 정도 절벽에서 거리를 두어야만 나무를 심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나무가 절벽 끝에 심어져 있습니다. 신기하지 않나요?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나무를 심고자 하는 절벽 쪽의 땅을 완전히 부셔줍니다. 똑같은 자리에서 아래쪽 한 칸을 물로 파주시고 또 왼쪽 한 칸을 물로 파주신 뒤 엉덩이를 넘어와 주세요. 그리고 아까 서 있던 자리 한 칸을 물로 파줍니다. 이제 절벽으로 올라가서 이 부분에 나무를 심어줄게요. 만약 성공적으로 나무가 심어지면은 앞 단계 잘 따라오신 겁니다. 이제 원하는 절벽 모양으로 나무 주위를 다듬어주면 이렇게 나무가 절벽 끝쪽에 심어진 땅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나무 주위의 땅을 잘못 부실 경우 다시 땅을 세울 수는 없으니 처음부터 절벽 모양을 생각해 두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는 처음 알게 된 소소한 팁이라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들고 왔는데 어떠셨나요? 모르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시청 감사합니다. 곰바곰바.